보고 있어도 보고 싶은 배우분들이 드디어 무비큐에 나왔습니다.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남의 삶을 훔쳐보는 삶, 남의 관심을 훔쳐 사는 사람.
남 관찰.
저 좀만 더 시간을 주세요. 그래서
저는 둘 다 선택하지 않겠습니다.
뭐야?
그거 되는 거예요, 언니?
이거 방송이야. 둘 중 하나 해야지.
나는 나.
영화 안에서 굉장히 정의롭고 옳고 그름을 유일하게 아는 사람이에요.
유일하게 정상적.
그럼 저는 관찰 한번 또 할게요.
관찰을 또 한다고?
집중력이 굉장히 필요한 또 에너지를 많이 소비해야 되는 어떤 취미라서
취미요?
악취미, 악취미.
이게 취미라서 그래서 151보다 좀 더 하고 싶어요.
아, 취미.
그렇다면 이엘 씨는 왜 둘 다 안 하겠다는 겁니까?
제가 좋아하는 제 삶 속에서 제 스스로의 만족이나 행복을 찾는 사람이라서 남의 무언가를 훔쳐본다거나 제 것도 전시할 만큼 막 이렇게 좋은 게 없어요.
음.
그래가지고 저 혼자 꿋꿋이 오롯이 잘 살겠다.
자, 우리
저는
변요한 씨만 너덜너덜해지는, 하지만 누구보다 관찰을 잘할 자신 있는. 자, 세 분 모두에게 예쁜 거
아니 이게 뭐야?
아, 뭐야.
보시라고
어머, 어머,
와, 이거 센스 있다 이거.
한번 보시겠어요? 남을 관찰하고 싶을 때마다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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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너무 오랜만이야.
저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, 우와.
이걸 보세요.
어머.
뭐가 보이나요?
불가사리랑 한소라가 보여요.
다리.
한소라.
<laughs> 한손.
이 안에 한소라가.
이렇게 싫어.
반짝반짝 빛나는 한소라가 있는데.
자, 이 두 분의 관계 영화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얼굴 빨개졌어.
자.